네, 여러분은 지금 베스트 차트 오십을 같이 감상하고 있습니다.
네.
자, 그러면은 이번에는 말이죠.
네.
베스트 차트 오십이 선정한 히트 예감상.
네.
이야, 이거 앞을 내다보는 거예요?
이 노래는 분명히 히트가 될 거다. 네, 그런 곡인 거지요?
그렇죠. 예상을 해서.
네.
근데 히트 예감상의 주인공 누구일까요?
음. <laughs> 수상자 발표 앞서서 시상을 해 주실 분 먼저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잘 모르겠어요. 네. 그렇죠.
실버아이티비 엄록환 회장님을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서 나오세요. 네, 히트 예감상 주인공을 시상을 해 주시겠습니다. 자, 과연 어떤 분일지.
네.
네, 자, 발표해 주세요.
이번 주 베스트 차트 오십 히트 예감상 주인공은 어 사랑에 멍들어가요의 주인공 문소희 씨입니다.
네, 주인공은 문소희 씨.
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시상해 주세요. 네, 트로피, 히트 예감상의 트로피, 그리고 아름다운 꽃 축하합니다.
와.
네, 얼마나 기쁠까요?
네, 시상을 해주신 엄록환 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자, 한번 만나보지요.
네.
네, 가운데로 나오시고요.
와. <laughs> 와, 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
네. 와, 오늘 어, 소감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.
네. 아, 이거 베스트 차트 오십에서 어, 전번에 또 큰 상을 주셨잖아요.
그렇죠.
저기 거짓말이야. 히트 예감상을 주셨는데 오늘도 또 이렇게 사랑에 멍들어가요를 히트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거짓말이야. 예.
거짓말이야라는 곡에 이어서 어, 히트 예감상을 두 번째 받는데요.
음. 네.
이 곡은 어떤 곡인지 자랑을 좀 해주세요.
네.
오,
우리가 살면서 살아가면서 남편한테 많이 속고 또 속잖아요. 그러니까 한 여인이 뭐 이렇게 사랑에 멍들었다는 <laughs> 뜻이에요. 이거 설운도 씨 어, 선배님 작사 작곡이거든요.
그래요.
네네.
일단 설운도 씨가 곡을 만들었다고 하니까 인정이 됩니다.
네.
네. 자, 이제 히트칠 예감상을 받으셨으니까 당연히 히트 쳐야죠.
네. 네. <laughs>
그렇죠? 네. 어떤 노래인지 이제 들어보지요.
자, 그러면요, 우리 문소희 씨의 사랑에 멍들어가요 한번 들어보시죠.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
네.
한 번쯤 그 사람이 고백할 것 같던데 할까 말까 망설이는 그 사람, 바람에 낙엽처럼 어느새 나도 몰래 세월의 길목에 섰네. 청춘이 가기 전에 꼭 한 번쯤은 사랑한다 고백할 건지, 아니면 말 못하고 그냥 그저 말없이 세월만 보내며 살 건지. 속타는 이 내 가슴은 사랑에 멍들어가요. 한 번쯤 그 사람이 고백할 것 같던데 할까 말까 망설이는 그 사람, 바람의 낙엽처럼 어느새 나도 몰래 세월의 길목에 섰네. 청춘이 가기 전에 꼭 한 번쯤은 사랑한다 고백할 건지, 아니면 말 못하고 그냥 그저 말없이 세월만 보내며 살 건지. 속타는 이 내 가슴은 사랑에 멍들어가요. 사랑에 멍들어가요.